안녕하세요. 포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틀리 벤테이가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8년식으로 28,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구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었습니다. 20인치 휠타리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티어링 이모콘과 핸들 열선, 패들시프트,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트랑 주행 거리는 23,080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나이트 비전이 적용되었습니다. 센터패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니다 이상으로 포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